연령대별로 이렇게 보면요. 인생의 삼박자는 시간과 돈, 에너지거든요. 그래서 이제 전 세계 선진국들을 이렇게 한번 살펴보면 젊어서는 뭐냐면 시간과 에너지는 있는데 돈이 없다. 이제 중년이 되면 돈과 에너지는 있는데 시간이 없다. 그러다가 이제 나이가 들게 되면은 노년이 되면 시간과 돈은 있는데 에너지는 없다, 이렇게 되거든요. 근데 우리나라는 어떠냐 하면은 젊어서는 이제 에너지만 있고 시간과 돈이 없고, 다음에 이제 중년이 되면은 다 없다는 거예요. 시간도 없고 돈도 없고 에너지도 없고. 그러다가 이제 노년이 되면 가진 게 시간밖에 없다. 그러니까 돈과 에너지는 없고 시간밖에 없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어떤 말이 나오느냐면, 제가 한 번은 라디오를 듣고 가는데요. MC가 청취자가 보내준 메시지를 읽습니다 하는데 참 기가 막힌 말이었어요. 뭐냐 하면 여행은 가슴 떨릴 때 하는 일이지 다리 떨릴 때 하는 일이 아니다. 참 맞는 말씀 아닙니까? 마찬가지로 우리가 은퇴 설계, 은퇴 준비, 노후 준비도 가슴 떨릴 때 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제가 계속 주장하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선즉재인, 남보다 앞서서 일을 도모하면 능히 남을 누를 수 있다. 이거를 저는 여기서 사람 인자에다가 살생자 붙여서 선즉제 인생이란 말로 이렇게 바꿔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뭐냐면 남보다 앞서서 내가 내 은퇴 준비, 은퇴 설계, 노후 준비를 하면 능히 내 인생을 내가 마음대로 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은퇴 준비에서는 그러면 삼박자가 뭘까? 저축을 얼마나 할 것인지 첫 번째. 두 번째는 내가 얼마나 빨리 시작할 것인지, 그리고 그 저축을 어떻게 수익률을 올릴 건지, 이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여기서 쉬운 것은 시간밖에 없습니다, 사실. 뭐냐면 저축금액 늘리기, 내 소득이 정해져 있고 또 소비가 정해져 있는데 저축금액을 마냥 늘릴 수는 없지 않겠습니까? 다음에 뭐 요즘 1, 2%대의 금리인데 어떻게 수익률을 나만 혼자서 뭐 7, 8%, 뭐 10% 두 자릿수 이렇게 늘릴 수가 있겠습니까? 그렇지만 여기서 내가 통제 가능한 부분은 시간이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되냐면 특히 2030 세대의 경우에는 큰 돈 들이지 않고 목돈 마련과 연금액을 늘릴 수 있는 방법, 그게 바로 시간이다. 그렇게 볼 수가 있거든요. 자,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하면 앞으로 어떻게 저축을 해나가느냐 하면 매년 전년도 저축액보다 물가 또는 임금 상승률만큼 저축액을 증액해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회사에 들어가서 뭐 사원으로 이렇게 시작을 하다가 또 몇 년 후 되면 대리되고 과장되고 부장되고 계속 급여 수준이 이렇게 올라가지 않습니까? 물론 그에 따라서 이제 소비 수준도 올라가긴 하겠지만 급여 수준이 올라가는 데 따라서 우리가 뭐냐면 적어도 뭐 임금이 오른 만큼, 보통 임금이 물가 상승률만큼 오르잖아요. 그래서 물가 상승률만큼 정액 저축을 하라. 그러면 이제 뭐냐면 긴 기간 복리 효과를 누릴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예를 들어 기대 수익률을 5%로 잡고 정액 저축을 한다. 나는 이제 매년 지금부터 이렇게 한 20년, 30년 이렇게 갈 거야. 이렇게 할 때 75만 원이 필요하다면은 지금부터 만약에 아니야, 나는 앞으로 계속해서 조금씩 물가 상승률만큼 저축액을 늘려갈 거야 하면 지금은 55만 원으로 시작을 해도 정액저축 75만 원과 똑같은 효과를 누릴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55만 원으로 시작하지만 내년에는 만약에 물가 상승률이 3%다. 이러면 그 3%만큼 늘려가고, 그 다음에도 또 뭐 만약에 이제 임금이 만약에 5% 늘었구나, 내 소득이 5% 늘었구나 하면 또 5% 이렇게 늘려가는 전략을 하면 아무래도 큰 힘을 들이지 않고 저축액도 늘리면서 이 다음에 내 연금액, 저축액도 늘려갈 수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2030 세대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뭐냐면 빠르면 빠를수록 좋다. 그래서 빨라서 좋은 게 세 가지 있다고 하잖아요. 첫 번째는 짜장면 배달이고요. 두 번째는 LTE 속도고, 세 번째가 은퇴 준비입니다. 그래서 나온 얘기가 뭐냐면 카페라떼 효과예요. 우리가 만약에 5,000원짜리 카페라떼 한 잔씩 매일 먹는다. 그런데 그걸 내가 안 먹는다. 뭐 아예 안 먹을 수는 없겠죠. 그렇지만 그걸 내가 상당폭 줄인다라고 하면, 다 줄인다라고 하면 어떻게 되냐면요. 수익률 6%에 카페라떼 한 잔 5,000원. 그래서 한 달에 15만 원씩을 저축을 한다라고 하면요. 25년 후에 이게 1억이 된다고 합니다. 결코 적은 돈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뭐 요즘에 또 담배값이 오르면서 금연도 많이 하시는데 커피 한 잔 덜 마시고 담배 좀 줄이시고 술 좀 줄이시고 하면 이런 효과를 우리가 젊어서부터 충분히 누릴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